우리는 그래픽 디자이너다. 저는 그래픽 디자이너 신신의 신동혁입니다.
저는 신신으로 활동하고 있는 신해옥입니다.
저희가 평소 생각하는 여러 가지 아이디어라던가 여기저기서 얻은 영감 아니면 생활에서 발견된 어떤 것들을 시각 언어로 치환해서 작업물로 풀어내기 때문에 그래픽 디자이너라고 말씀드린 것 같아요.
책 디자이너, 북 디자이너 같은 말보다는 다양한 협업 모델에서 계속 다양한 결과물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하지만 저희는 항상 그 시각 언어에 조금 더 기반을 둔 그런 디자인을 하는 팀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쌓여있는 물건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것저것 호기심도 많고 물건에 대한 관심도 많고 그래서 이게 우리 작업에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지를 계속 생각하는 편인 것 같아요. 만약에 저희가 80년대 펑크락 밴드에 관심이 많으면 그 사람들이 만든 앨범 같은 거를 듣고 앨범 artwork도 보고 그런 질감 같은 것들을 인상 깊게 봤다가 그런 비슷한 컨텐츠를 좀 응용해 볼 만한 컨텐츠나 주제를 만났을 때 저희가 소비하고 즐겼던 것들이 자연스럽게 여기 녹아져 있을 수 있게.
뭔가 어떤 그래픽 스타일이 좋아 보여, 저걸 쫓아보자 이렇다기보다는 평소에 관심 있게 보는 것들, 그리고 좋다고 생각하는 것들, 그것들을 이제 서로 공유하면서 최대한 작업에 반영해보려고 한 결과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사진을 잘 찍어서 엮는 것은 아카이브 이상의 어떤 다른 기능은 하지 못한다는 생각이 들어요. 실물로 보는 게 제일 좋을 테니까요. 그렇다고 하면 책에서 전달하고자 하는 것은 디자이너로서 어떻게 어떤 디자인 그 결과물로 풀 수 있을까 같은 것들을 많이 고려하는 편이고요. 작가님의 그림이 굉장히 다양한 재료가 쓰였고 크기도 다르고 한데 실제로 엄청 큰 크기로 봤을 때 감흥이 있는 건데 이런 것들을 어떻게 책 안에 담을 수 있을까 같은 것들을 고려를 하다가 일관된 종이에 똑같이 인쇄된 것보다는 종이에 반응하고 그리고 또 그림의 어떤 카테고리가 미세하게 바뀔 때마다 또 책의 질감도 달라지고.
일반적인 책의 구성과는 관습적으로 만들어진 책의 구성과는 많이 다른데 아까 해옥 씨가 말했던 것처럼 책은 작품을 온전하게 감상할 수 있는 매체는 아니에요. 온전히 감상할 수 있는 매체는 실제 그 전시장 안에서 보는 게 온전히 감상이 될 텐데 선택과 집중을 좀 했던 측면이 있죠.
처음에는 협업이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연애할 때부터 협업을 종종 했었는데 둘 다 이제 목소리가 크니까 계속 싸웠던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잘하고 좋아하고 하는 생활 양식이라던가 행동 양식들이 있는데 그걸 내 쪽으로 너무 맞추려고 하다가 보니까 트러블이 생겼던 거 아닌가? 그냥 저 사람의 결을 잘 살려줘야겠다. 반대로 나도 내가 잘하고 자신 있는 게 있으니까 이건 존중받아야겠다. 그러면서 그 영역들을 좀 인지하고 존중하기 시작하면서 작업도 좀 그 순풍에 돛단 듯 그냥 흘러가게 됐던 것 같아요. 위기는 곧 기회다. 엄청 상투적인 말인데요. 출판 시장이 쪼그라들다 보니까 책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국내에 줄어들고 있다고 하면 책을 좋아하는 이 적은 사람들에 대한 공감을 얻는 거에 대한 그 어떤 욕심도 많이 생긴 데다가 국내에 없으면 해외로 눈을 돌려볼까라는 생각도 요즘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 SNS도 그렇고 사람들 간의 소통이 굉장히 그냥 다양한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되게 만연하기도 하잖아요. 책을 통해서 어떤 이야기들을 서로 주고받았을 때 만들어지는 깊은 대화는 단순히 SNS 소통과는 정말 다른 어떤 것이더라고요.
책을 뭔가 가지고 서로 소통하는 것들이 흔해지지 않다 보니까 책을 가지고 소통을 하게 됐을 때 그 특별함이 배가가 되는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런 독자들이나 연결 지점들을 더 많이 만들고 싶다는 생각에 가깝게는 이제 동아시아라던가 동남아시아 쪽 북페어 같은 데를 다니면서 저희한테 공감해줄 미지의 관객들이나 미지의 어떤 사람들을 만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오히려 책을 안 읽다 보니까 하게 된 것 같아요.
우리는 온몸으로 세상을 바라보려고 노력합니다. 보통 그래픽 디자이너라고 했을 때는 굉장히 시각적인 것에만 의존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실제 어떤 이미지 같은 것에만 반응을 할 수도 있는 거고, 눈으로 보는 것 그리고 인식하는 것 넘어서 정말 다양한 방식으로 바라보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동혁 씨랑 실제 만들 때도 프로그램 앞에 앉아있는 시간을 최대한 줄이려고 많이 노력하거든요. 얘기한다던가 아니면 어디를 가본다던가 미술관을 간다던가 오히려 좀 다른 방식으로 작업하는 사고를 더 확장하려고 많이 노력하는 것 같아요. 만약에 저희가 너무 그런 우리가 보는 것들에만 의존을 하면 실제 저희가 만드는 작업도 그냥 그 정도의 매력을 갖게 되는 것 같아요.